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복음 위에서 삶의 길을 함께 걷는 신앙 공동체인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아침을 여는 묵상의 자리에 잘 올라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으신 주님께서 말씀 묵상을 통해 거룩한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걸음 걸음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어제 묵상한 포도원 주인 비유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종교적 권위에 손상을 입은 유대 지도자들, 특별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 바리새인들과 헤롯당 중에서 어떤 이들을 택하여 자신들의 대변인으로 세워 예수님께 보냅니다. 그들은 위선적인 말로 예수님을 높여드린 뒤 질문합니다. 이 질문은 예수님을 책잡기 위한 것으로 로마 제국에 세금을 바치는 것에 대한 적법성, 다시 말하면 황제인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를 묻는 것이죠. 당시 유대인 성인 남녀는 로마 화폐인 데나리온 하나를 인두세로 로마 당국에 지불했습니다. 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의 하루 평균 임금에 해당되는 작은 은화였는데요.
이런 데나리온에는 황제의 형상과 함께 신 아우구스투스의 아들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죠. 이런 형상과 문구는 유대인들에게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제이 계명에 배치되는 것으로 유대인들은 로마에 세금을 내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동전의 사용을 가급적 피했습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받으신 질문으로 돌아가 로마 제국에 세금을 바치는 문제는 사실상 유대인 사이에서도 자신들의 종교적, 정치적 신념에 따라 의견의 차이가 발생했던 매우 민감한 문제였죠. 만약 예수님께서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고 하신다면 로마의 저항적인 유대인들에게 미움을 받게 될 것이고, 세금을 바치는 것이 그르다고 한다면 그들은 로마 당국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고발할 심산이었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교묘한 함정으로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의 대변인을 보면 참 세상 관점으로 볼 때 대단하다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좋은 지혜를 가지고 누군가를 해코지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울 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실 때는 귀한 일에 사용하라고 주셨을 터인데 이렇게 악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이 위선임을 아시면서도 데나리온을 가져와 보라 하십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질문자들은 곧바로 데나리온을 예수님께 가져옵니다. 이는 그들이 황제의 동전을 사용하고 있었음을 입증해 주는 것으로 그들이 자신들의 종교적 신념을 철저히 지키지 못하고 있음을 반증해 주죠. 이제 예수님은 동전을 보시며 동전에 새겨진 가이사의 형상을 지목하신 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라는 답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황제의 동전을 사용한다는 점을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황제의 동전을 사용하는 것을 인정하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만일 그들이 황제의 동전을 사용한다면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 또한 마땅하다는 생각을 전해주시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세상의 기본 질서 유지를 위해 이방 통치자도 사용하시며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은 그러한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하고 세속 권세에 대한 의무를 충실히 이행해야 한다는 원리를 밝혀주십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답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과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것이 종교 지도자들이 갖고 있던 논리처럼 충돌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을 밝혀주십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 언제나 세속 통치권에 대한 불복종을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세속적인 권세도 하나님의 궁극적인 권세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서 세속적인 권세의 위치와 역할을 발견할 수 있다는 놀라운 답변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는 참으로 놀라운 지혜의 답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같은 물을 마시고도 소는 우유를 내고 독사는 독을 만듭니다. 같은 칼이지만 의사는 사람을 살리고 강도는 사람을 해칩니다. 지혜도 마찬가지이죠. 같은 지혜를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누군가를 살리고 세우는데 사용하지만 또 누군가는 다른 이를 해치고 넘어지게 하는데 사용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까요? 당연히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 길을 걸어감에 성도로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합니다. 구하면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지혜의 충만함이 임하도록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간절히 구하십시오. 더불어 지혜를 구함에 악한 일에 사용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께서 보이신 것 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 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일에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선한 마음도 함께 구해야 하겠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합니다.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세운 대변인같이 지혜가 있지만 사람을 함정으로 몰아 죽이려고 하는 악한 마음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일에 사용될 수 있도록 내 안에 선한 마음을 주시며 지켜주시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선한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며 우리의 인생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교묘한 함정으로 빠뜨리려고 하는 악한 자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처럼 바른 분별력과 지혜를 통해 또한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옳은 길을 제시하고 사람을 살리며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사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생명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 베풀어 주시는 귀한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아로 새깁니다.
허락하신 말씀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정금보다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 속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굳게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지혜와 선한 마음을 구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가 충만히 채워지게 하시고 사람을 살리며 세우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감에 쓰임받을 수 있는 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들이 이루어지며 그 나라가 임하고 그 영광이 찬란하게 빛나는 삶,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더운 날씨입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이 상하지 않도록 새 힘을 허락해 주시며 심령 깊은 곳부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흐르며 우리의 입술 가운데 선하고 아름다운 말들이 흐를 수 있도록 주님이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